해시태그 해시태그 노년을 더욱 행복하게 보내는 다섯 가지 방법. 일. 물건 줄이기. 최소한의 물건으로 삶을 간소화하고 정신적 여유를 찾으세요. 이. 사회생활 조절. 모든 모임에 참석하기보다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선택하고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하세요. 삼. 정보 섭취 줄이기. 불필요한 정보는 버리고 필요한 정보만 얻어 정신 건강을 지키세요. 사. 건강한 식습관. 과식을 피하고 자연식 위주의 식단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 긍정적인 마음 유지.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노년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삶을 단순화하고 자신에게 집중하여 행복한 노후를 설계해보세요. 해시태그 노년, 해시태그 행복, 해시태그 삶의 질, 해시태그 미니멀 라이프, 해시태그 건강.